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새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와, 요즘은 색감들이 얼마나 예쁜지 보는 족족이 전부 다 사고 싶은 충동이 일 정도로 예쁜 아이들 너무 많습니다. 가격은 또 할인을 좀 많이 했고요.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천국의 계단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줄기를 한번 보시면 지그재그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돼 있지요. 자, 잎장에는 단풍이 다 들고 있고요. 또 단풍이 들기 전에는 녹색, 연두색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고 있는 중이고요. 2번 휴밀리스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수형이 참 예쁘지요. 봉긋하게 있으면서 두수 많고, 요거는 물들수록 약간 마요네즈 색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부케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들어가 있고요. 자, 옆으로 자구 한번 보세요. 자, 밑으로 자구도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전체가 한 6도 되겠고요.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예쁩니다. 아, 크기도 이렇게 큼직한 아이고요. 그 다음 4번 콜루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 여기도 큰 얼굴 있고요. 자, 여기 틈새에도 작은 얼굴 보세요. 여러 개 들어가 있지요. 자, 전체가 한 6도 정도 되겠고요. 자, 요거는 지금 꽃대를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뽀얀 분 바르고 있고요. 5번 호빗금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잎장마다 백금이 들어가 있고 또 가장자리에 핑크빛 올려주고요. 자, 잎장도 쫌쫌하게 좀 많이 달려있는 그런 모양이네요. 그 다음 6번 먼로고요. 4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팔도군생입니다. 이 크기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얼굴 크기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은은한 핑크빛 다 달아주고 있습니다. 손톱 쪽에는 붉은 색감을 좀 더 많이 올려주고요. 와, 이 정도 큰 군생이 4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번 스타버스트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색감 참 예쁩니다. 녹색, 노란색 섞여 있고요. 자, 이렇게 가장자리는 핑크가 살짝 들어가고요. 자, 목대는 이렇게 다 드러나는 이런 정도입니다. 그 다음 8번 낙동기러기 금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에 보시면 금기가 군데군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장자리에 요거 점 꼭꼭 찍힌 거는 요거는 분이 요렇게 생긴다고 하네요.
그 다음 9번 둥근 잎이 치울이 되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옆에 자구 달아주고 이쪽에도 얼굴이 있고요. 요거는 잎장이 약간 오목하지요. 그리고 가장자리가 핑크빛 달려 있고요. 참 예쁩니다. 그 다음 10번 먼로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 와, 요것도 색감 너무 예쁘죠? 아래쪽 한번 보세요. 딱 홍시를 연상케 하는 이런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11번 바람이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이것도 가격 많이 착해졌지요? 자, 이렇게 큼직한 얼굴이고 손톱에는 빨갛게 색감 들어가고, 자, 아래쪽도 이렇게 색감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군지 이렇게 살짝 고개 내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12번 염좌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고 잎장의 색감 한번 보세요. 자, 가장자리로 붉은 색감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13번 러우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밥이 좀 많은 편이지요. 자, 요즘 러우 색감이 너무 예쁘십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진한 핑크 다 올려주고요. 살구빛 같이 있으면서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가 14,000원입니다. 그 다음 14번 백봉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뒤에도 자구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자, 전체가 한 8두, 9두 나오겠습니다. 자, 이것도 분을 많이 바르고 있지요. 그 다음 15번 흑장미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3두로 되어 있네요. 자, 손톱 끝에는 진하게 이렇게 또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16번 올리비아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10두는 훨씬 넘어가고요. 자, 여기 뒤쪽에도 큰 얼굴이 있고 손톱 쪽에 핑크빛 이렇게 또 다 올라가 있지요. 자, 전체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17번 니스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좀 큰 얼굴이 있고 뒤쪽에도 두수 여러 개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참 예쁩니다. 진한 초록과 진한 빨강이 어우러져서 자, 요렇게 색감 나옵니다. 그 다음 18번 론잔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좀 많네요. 한 7두는 좋게 나오겠습니다. 얼굴이 큼직큼직하고요. 자, 본 바르고 있으면서 은은한 핑크에 손톱 진하게 색감 다 올려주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색감 참 예쁘지요. 그 다음 19번 수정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이 약간 크고, 자, 여기 뒤에도 얼굴이 있고 전체가 4도로 보입니다. 자, 잎장이 검붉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색감 보세요. 자, 이렇게 약간 검은빛을 내주는 아이죠. 그 다음 20번 매직쨈 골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 색감 보세요. 아주 노랗게 개나리 핑크처럼 노란 색감이고 가장자리에 붉은색 좀 보여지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1번 룬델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한 10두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뒷면이 약간 자주빛 색감 나고요. 룬델이는 또 꽃이 피면 꽃이 예쁘죠. 자, 또 요거는 잎장 끝에 솜털이 보송보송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 22번 그린서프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요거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보랏빛 자주빛 색감을 가지고 있고 피멍도 있고요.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빼곡히 들어가 있지요. 저는 요거 어릴 때는 요 아이가 어린아이 나왔을 때는 구분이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제 솜털이 있고 없고 요 차이가 있고, 근데 요거는 둘 다 또 꽃도 좀 비슷하게 그렇게 피더라고요. 그 다음 23번 차밍스톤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으로 사두가 있고, 여기 뒤쪽에 하나가 왜 초록으로 요렇게 요 아이만 물이 덜 들고 이렇게 있네요. 특이하네요. 자, 전체적으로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4번 핑클루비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화분을 포함한 금액이고요. 두몸이라고 합니다. 딱 보니까 요쪽에 반, 요쪽 반 요렇게 합식을 해놨네요. 길쭉한 배 모양 화분에 담아놓고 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5번 레이머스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여러 개 좀 촘하게 들어가 있네요. 두수는 많습니다. 자, 두수가 한 8두, 9두 뭐 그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색감은 진하게 다 제법 많이 들은 편이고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6번 여기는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레인보우 샬롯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색감 올려주고 있는 중이고 마드레델시 여기 프릴도 잡아지고 색감이 참 예쁘네요. 자, 이렇게 화분을 포함해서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7번 여기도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몬스터가 들어가 있고요. 와, 이 아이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잎장도 조금 변칙적으로 약간 변이가 있는 것 같고 손톱 끝에 또 색감 들어갔습니다. 또 파랑새가 분바르고 핑크빛 올려주고요. 자, 요거 두 개 다 화분을 포함해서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까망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름처럼 여기 잎장에 검은색을 올려주고 있지요. 자, 끝부분이 약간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놓고 화분 포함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9번 구찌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구찌는 테두리 요 라인이 아주 매력적이죠. 자, 두수도 많고 큰 얼굴 밑으로 작은 얼굴도 엄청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30번 다크 초콜릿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입장 한번 보세요. 통통하니 너무 예쁘네요. 자, 여기 안쪽에는 지금 붉은 빛 요렇게 있지만 약간 어두운 붉은 빛으로 진짜 다크 초콜릿 같은 그런 색감 보여주지요. 자, 도수가 적어도 한 8두, 9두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1번 라멜라떼고요. 5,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가 3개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예쁘게 올려주네요. 자, 안쪽은 연두인데 손톱 끝에 붉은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32번 라피네 로즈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오두로 보입니다. 아, 색감 너무 예쁩니다. 테두리 보세요. 붉은 빛을 너무 잘 올려주고, 자, 요것도 더 진하게 물들 나이죠. 그 다음 33번 프릴 레인드랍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게 한번 보세요. 큼직하게, 잎장도 큼직하게 되어 있고 색감은 전체가 다 핑크입니다. 색감이 예쁘네요. 그 다음 34번 흑장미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저쪽 큰 얼굴이 있고 뒤에 약간 작은 아이 2두 이렇게 있습니다. 와, 여기 색감 보세요. 진짜 완전 젤리같이 이렇게 다 되고 있습니다. 색감 멋지지요? 그 다음 35번 아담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8도 그 정도는 나오겠습니다. 요것도 테두리 라인이 빨갛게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36번 나나오크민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10도가 훨씬 넘고요. 자, 여기 손톱에는 핑크빛 다 들어갔고 틈 사이 또 자구도 작은 아이들도 고개 내밀고 있고요. 동그란 수형을 해주고 있지요. 그 다음 37번 아이스에이지 돌기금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한 10도는 좋게 되겠습니다. 자, 초록과 연두 느낌이 있으면서, 자, 금기는 골고루 잎장마다 다 가지고 있네요. 손톱에 붉은 색감 들어갔고요. 그 다음 38번 디오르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이쪽 이렇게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야, 요것도 색감 너무 예쁩니다. 가장자리 라인 한번 보세요. 손톱도 예쁘고요. 색감이 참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39번 살구미 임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작은 얼굴까지 하면 한 10몇 도 훨씬 넘어갑니다. 자, 금기 골고루 연하게 핑크빛 약간 노란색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은은한 색감이 참 예쁘죠. 그 다음 40번 멀로 철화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끝에 생얼이 몇 개 보이고요. 철화 쭉 엮여가고 생얼 섞여 있고, 야, 멀로 철화도 엄청 착해졌습니다. 자, 이 정도 되는 아이가 10,000원 나왔네요. 그 다음 41번 고사온 금이고요. 7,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핑크빛이 너무 예쁘죠? 가운데 잎장이 살짝 들어간 모습이 있고요. 자, 요렇게 색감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42번 헤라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8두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라인은 다 그려주고 있고요. 자, 지금 요 정도 색감인데 좀 더 진하게 또 물들 나이죠. 그 다음 43번 아르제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좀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가 한 5두 되고요. 입장 통통하면서 입장 끝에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네요. 그 다음 44번 니콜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쪽으로 약간 작은 얼굴에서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가장자리가 전체가 밝은 보라 핑크 요런 느낌이지요. 끝부분에 색감 진하게 다 올려주고 예쁜 얼굴이지요. 그 다음 45번 키스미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에 자구 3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요쪽 입장에는 색감을 또 조금 달리하네요. 자, 이 아이는 입장이 넓어서 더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46번 파랑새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 큰 얼굴 있고요. 아래쪽으로 자구가 한 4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이제 핑크빛 올라가고 있는데 좀 더 진한 핑크로 나올 거지요. 그 다음 47번 춥스철하고요. 6,000원 나왔습니다. 앞쪽에 생활이 쭉 자리하고 있고, 자, 이쪽으로는 철화 쭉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입장 끝에 빨갛게 물 올렸지만 더 빨갛게 물들 아이고요. 그 다음 48번 체리톱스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꽃 핀 거 보세요. 지금은 살짝 오므리고 있는 중인데요. 또 한낮 되면 활짝 펴지요. 자, 여기 꽃대, 요쪽 저쪽 꽃대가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8,000원 나왔고요. 49번 하트볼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입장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 오목하면서 가운데가 살짝 빨간 점 찍어주면서 모양이 어느 쪽으로 봐야 하트같이 보일까요? 자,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가 살짝 들어가고 있지요. 자, 입장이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 다음 50번 블랙퀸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3도로 되어 있고 요것도 색감 보세요. 자, 안쪽에는 진한 자주빛, 약간 어두운 색감으로 이렇게 되고 있지요. 그 다음 51번 러블리 로즈고요. 5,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3도로 되어 있고요. 얼굴이 큼직하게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여러 포트에서 합식하셔도 예쁘고요. 그 다음 52번 펄 모근 뷰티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뽀얀 아이가 원종 모근 뷰티랑 뭐 똑같은 것 같은데 이름이 요렇게 다르네요. 자, 지금 요거 꽃대 올라옵니다. 꽃 피면 핑크색 자잘한 꽃이 한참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53번 큐빅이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좀 많습니다. 한 10두 가까이 되겠네요. 자, 요것도 잎장이 뒤로 살짝 넘어가는 요런 모양을 하고 있고 약간 보랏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54번 로지나 철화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에 생얼이 있고요. 자, 요쪽은 또 철화 엮여 있고요. 잎장 끝에는 아주 빨갛게 색감을 또 다 올려주고 있네요. 그 다음 55번 소정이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와, 두수가 빼곡히 모여 있고요. 위에는 흰 가시가 보송보송 눈이 내린 듯 이렇게 있습니다. 또 소정은 꽃이 피면 빨간 꽃으로 꽃이 예쁘죠. 그 다음 56번 스파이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 조금 작은 얼굴이 3도에서 전체가 5도로 되어 있네요. 군데군데 깨도 들어가 있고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그 다음 57번 캐롤 철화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부터 한번 보세요. 쫌쫌하게 엮여가면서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58번 델리쿠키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좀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핑크빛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지요. 끝부분에만 좀 더 진하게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59번 옵토시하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밥이 엄청 많습니다. 자, 초록이면서 약간 연두빛도 섞여 있고요. 자, 이렇게 무늬도 그려져 있습니다. 아, 두수가 이렇게 꽉 차서 자, 아주 소복하니 봉긋하니 이런 모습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60번 버클리고요. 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작은 얼굴 몇 개씩 이제 고개 내밀고 있고요. 요거는 꽃이 피면 꽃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죠. 61번 화춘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한 10몇 도 되고 여기 끝부분에 보시면 지금 꽃에 다 올라오고 있죠. 자, 요것도 꽃 피면 꽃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요거 화분을 포함한 금액이고요. 자, 요거 두 개 다 꽃향기가 좋은 아이고요. 그 다음 62번 캐롤이고요. 6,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큼직한 얼굴이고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올라갔고 잎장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솜털처럼 보송보송 이렇게 뭐가 나와 있지요. 자, 요게 캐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63번 레이머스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와, 여기 두수 많네요. 전체가 한 10도는 나올 것 같고요. 잎장도 도톰하면서 끝부분에 또 색감을 빨간색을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64번 아랑드롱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조금 큰 얼굴이 3두로 있고요. 약간 작은 얼굴 2두 이렇게 해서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분을 살짝 바르고 핑크빛으로 물드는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65번 신동이고요. 4,000원 나왔습니다. 자, 신동이 지금 꽃대 다 물었습니다. 자, 요거 이제 핑크로 꽃 피면 제법 오래 가고요. 자, 요 아이가 뭐 4,000원이면 꽃 보는 것만 생각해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6번 연지곤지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잎장 끝부분에 이렇게 진하게 색감 올려주고요. 약간 핏빛 느낌이지요. 자, 이렇게 군생으로 된 아이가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7번 라자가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두 얼굴이 있고요. 이쪽으로 좀 작은 얼굴 한 4두 5두 뭐 나올 것 같습니다. 잎장 끝에 색감 너무 예쁘죠? 자, 밝은 초록에 밝은 빨간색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요거 실방때도 인기 엄청 많았습니다. 그 다음 68번 핑크 마녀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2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군생 큰 걸로 사면 금액이 많이 높지요. 자, 좁은 베란다에서 키우실 분들은 요런 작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9번 신데렐라고요. 14,000원입니다. 여기는 한 5두 정도 이렇게 보이네요. 와, 신데렐라가 이 정도 물들기까지는 시간 꽤나 걸리지요. 자, 색감 잘 올랐습니다. 한 5두로 이렇게 보이네요. 그 다음 70번 로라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4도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 끝부분이 요 둥근 곡선이 참 예쁘게 생겼지요. 자, 은은하게 핑크빛, 보랏빛 살짝 머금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 71번 살루철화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색감 보세요. 빨갛게 너무 예쁘죠? 자, 손톱 쪽은 더 빨갛게 끝부분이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 자, 잎장 전체 색감이 다 예쁘네요. 그 다음 72번 러너 어딘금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새 얼굴을 달아주고요. 크게 한번 보세요. 이게 종이컵보다 훨씬 큰데, 자, 이렇게 큰 얼굴 3개인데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 자, 밑에는 떼기도, 자, 목대에서도 떼기 나오고요. 자, 요거 이번에 가격 참 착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73번 메비나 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여기도 한 10두는 되겠습니다. 자, 금기 골고루 가지고 있고 잎장 끝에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 74번 파이브스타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전체 5도로 되어 있고요. 약간 큰 얼굴 3개에 작은 얼굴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가장자리 색감을 더 빨갛게 올려줄 아이죠. 그 다음 75번 백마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또 뽀얗게 분바르고 있으면서 좀 특이한 아이 같습니다. 저도 요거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또 여기 가운데서 딱 갈라지면 꽃 나오는 그런 아이죠. 자, 요렇게 크기 비교하시고요. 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